가을 소풍처럼 즐거운 2025년 김천 김밥축제 핵심 정보 지금부터 친절하고 쉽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축제 기간과 장소부터 확인하셔야겠죠. 축제는 2025년 10월 25일 토요일부터 26일 일요일까지 이틀간 열립니다. 장소는 경북 김천의 아름다운 직지문화공원과 사명대사공원 일원이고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걷기 편한 신발 꼭 챙기시고 두 공원 사이의 이동 동선도 미리 확인해 두시면 좋습니다. 이번 축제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김밥입니다. 전국 각지의 50여 종이 넘는 특별하고 이색적인 김밥들을 한자리에서 모두 맛볼 수 있습니다. 김천의 맛을 담은 로컬 김밥부터 내가 직접 만들어보는 나만의 김밥 만들기 체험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볼거리도 풍성합니다. 메인 무대에서는 노라조, 죠지, 자두, 스탠딩에그 등 인기 가수들의 콘서트가 주말 오후 3시 30분 이후에 펼쳐집니다. 또 춤추는 곰돌의 랜덤 플레이 댄스나 신나는 마임극처럼 참여형 이벤트도 많아서 손주나 자녀와 함께 즐기기 최고예요. 먹거리와 공연, 그리고 다양한 체험까지 김밥처럼 속이 꽉 찬 행복이 기다리는 김천 김밥축제에서 특별한 가을 추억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중장년층을 위한 실속 정보 백서. 지금 바로 인터넷 검색창에 알잘의정석을 입력해보세요.